안녕하세요. 트위치 결전의 항모 결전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과도 마찬가지 2인 전대 영상이었는데, 항모는 때로는 둘보다는 혼자일 때가 행복하다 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상대도 쌍모, 아군도 쌍모의 매칭으로 총 4항모의 4구축의 매칭이었죠. 지금 현재 항모가 2대이기 때문에 1에서 5라인, 6에서 10라인을 각각 항모가 각각 1에서 5, 6에서 10을 맡아주는 게 가장 좋죠. 지금 잠자는 거인 같은 경우는 거의 교전이 1, 2라인 그리고 7, 8, 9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거의 중앙에서는 브라보 캡이 있지 않는 한은 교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특징이 있는 맵입니다. 근데 현재 무장 경쟁전이기 때문에 중앙으로도 함선이 캡을 먹기 위해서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파악했죠. 그리고는 더 깊숙이 지금 공격기로 구축을 찾기 위해, 사실 이 9라인에 있는 것을 알고 있지만 더 깊숙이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전함 앞에 보이지 않는 순양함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점령지 앞쪽에 점령지로 다가올 구축을 확인하기 위해서 순찰 전투기를 띄워놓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앙 라인까지 제가 맡아야 되는 구간까지는 확실하게 정찰을 시도하는 거죠. 이제 9라인에서 시라추유가 발견이 됐고 2라인에서 타슈켄트가 발각이 됐습니다. 바로 순양함 공격을 먼저 시도를 하게 되는 거죠. 양 팀에 모두 영국 7tier PG가 한 척씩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 PG도 본인 티어가 가장 낮은, 매칭에서 가장 낮은 티어이고 영국 순양함임에도 불구하고 중앙 돌파를 시도하고 있고, 또한 아군 PG 또한 9tier들이 포진하고 있는 곳에 15km까지 접근을 합니다. 연막은 이미 보신 대로 뒤에 살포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는 중앙에 있었던 임플래커블 영국 8tier 항공모함이 6번 라인으로 왔다가 호텔 라인까지로 돌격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미니맵에서는 PG가 내려오고 있었다라는 것을 초반에 보여줬고, 그리고 또한 PG가 무장지까지 내려온 것을, 지금 에코라인까지 내려온 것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헌데도 인플의 움직임이 PG와의 거리 13km 정도 때까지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11.4로 보이네요. 지금 현재 PG가 쏘고 있는 게 바로 PG의 함포 사격이 바로 인플을 노리고 사격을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한 셀이 5km씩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10km, 또 10km에서 조금 오버되는 거리죠. 아까 PG를 공격할 때 거리가 11.4km로 보였습니다. 아군의 PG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0km대까지, 12, 3km대까지 접근을 해서 당하고, 그리고는 항공모함마저도 10km, 12km 이내까지 접근을 해서 당하고 있는 거죠. 저는 다시 구축을 찾아서 구축 견제 먼저 제 쪽 라인, 즉 6에서 10라인 쪽의 구축을 먼저 견제합니다. 그 사이 제사사도 마찬가지 타시켄트와의 교전을 회피하고 1번 라인에서 벽을 타기 시작하는 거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PG에게 항공모함이 벽침이 됩니다. 이젠 정말 어이없는 실책에 그리고 점수가 200점 차, 조금씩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던 6에서 10라인은 제 구역이었기 때문에 제 구역에서의 구축은 무조건 정리합니다.
이제 그만 계산 끝내자. 응?
이렇게
Enemy destroyer blown up.
9번 라인에서 시작을 한 구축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제사사가 타시켄트와의 교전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에 이 타시켄트마저도 제가 잡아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이쪽 1에서 5라인을 맡아야 할 항모가 이미 격침돼 버렸습니다. 헌데 급폭기의 경로를 막기 위해서 상대 항모가 순찰 전투기를 띄웁니다. 저희는 항모가 지금 현재 한 대가 격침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도 똑같이 적항모를 한 대를 격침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에 위로 진행해서 포베다를 친 거죠. 현재 타시켄트가 깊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아군 전함들은 구축을 피해서인지 5번 라인으로 진격을 올라가죠. 점수차는 점점 좁혀지지가 않습니다. 제사사가 벽을 타고 진격을 하기 시작하죠. 상대 구축은 이미 베이스 라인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항모가 한 대가 부족한 관계로 제 라인 쪽 6에서 10라인에 저희 전대원과 제 라인에 있었던 함선들을 순찰 전투기로 보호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반대 1에서 5라인 쪽을 구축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도 오래 걸리게 되죠. 마침 진격을 하던 던칸이 도움을 줍니다. 그 사이 아군 구축은 이미 적 베이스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죠. 6에서 10라인 쪽의 구축을 정리하지 못했더라면 정말 이 게임은 혼전 속에서 아군의 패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중앙 점령지가 발생이 되고 중앙 점령지 쪽으로 적군함, 적전함 세 척이 몰려듭니다. 중앙 점령지의 점령 전함들을 막기 위해서 순찰투기로 시야를 띄워주고 저는 루크에게 공격을 시도하게 되죠.
그 사이 제사사는 포베다를 노리고 진격을 합니다. 오히려 제가 보호해줘야 될 6에서 10라인에 있는 함선들은 적 항공모함으로부터 공격을 지속적으로 받게 되죠. 헌데 지금 중앙점령지 알파 중앙점령지를 커트하지 못한다면 이 게임은 절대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눈치 빠른 포베다가 제사사를 발견하고 모함을 빼기 시작하죠. 난전입니다. 던칸과 라이온 사거리, 던칸 사거리는 되지만 지형지물에 의해서 보이지가 않을 것이고 라이언의 사거리는 닿지 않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포베다를 결국에는 놓치게 된다는 거죠. 팀에 한 대 남아있는 항모는 중앙 점령지의 점령자들을 견제하기 바쁩니다. 그 사이 고맙게도 6에서 10라인의 함선들이 6에서 10라인을 정리하기 시작하죠. 무조건 중앙의 점령자를 견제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오로지 지금 현재 중앙으로만 함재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한 편대를 풀로, 한 함재기를 풀편대로 가지고 가서 두 번의 공격을 시도하는 것보다는 로테이션 공격으로 지속적으로 두 편대만을 가지고 가서 지속적인 공격을 시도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죠. 이제 루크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급폭기를 풀편대로 가지고 갑니다.
점령을 시도했던 키이도, 캔자스도 모두 점령지를 이탈했죠. 이제 루크만 커트한다면 점령지는 안전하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루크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급폭이 풀편대를 가지고 정리를 시도하던 중에 버팔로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때까지도 몰랐죠. 제가 많은 딜을 넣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정말 정신없이 때리다 보니까 이제 점령지를 정리하고 나서야 제 딜량이 10만 딜을 넘었고 90라인에서 아군들이 너무 깊이 전진을 했다는 것을 뒤늦게 눈치를 채죠. 이미 제사사에게 쫓겨 89라인 쪽으로 두 대의 항모가 집결이 된 상황에서 아군들이 89라인에서 진격을 한다는 것은 사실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항모하고 거리를 좁힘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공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전대원을 잃고 맙니다. 그리고는 상대의 눈치 없는 쇼카쿠는 제사사가 6km 이내까지 접근을 하도록 모함을 움직이지를 않게 되죠. 이렇게 적함선들을 모두 89라인 쪽으로 몰아붙이고 승기를 잡는 한판이었습니다. 항모는 때로는 둘보다는 혼자일 때 더 즐거울 수 있습니다. 두 대의 항모가 딜을 나눠 먹느니 혼자 독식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다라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게임이 아군의
Battle ends in 5 minutes.
승리로 끝나가고 있죠. 이미 중앙 점령지 알파 지역을 아군이 점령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중앙을 점령했기 때문에 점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되죠. 포베다를 마무리하고
Enemy aircraft carrier sunk.
아군이 쇼카쿠를 정리하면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제사사가 결국은 쇼카쿠를 어뢰로 잡아내게 됩니다. 이렇게 끝나는 한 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